아담한 돌담 아래로 알록달록 채송화가 곱게 피어있는 시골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부동산입니다. 늘 정직하고 성실하게 여러분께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은 있는 그대로 여러분의 눈과 발걸음을 대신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조용하고 아늑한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삼 분 정도만 가시면 깨끗한 남해안의 고흥 앞바다가 자리 잡고 있어서 따뜻하고 조용한 시골 마을에 아담하고 아기자기한 시골 주택에서 바다와 더불어 시골 생활 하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또한 고흥에서 완도까지 섬과 섬들로 다리가 건설될 예정이어서 해당 주택에서 완도까지 자동차로 왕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고흥군 도화면 가화리에 위치합니다. 북쪽으로 약 이십오 분 거리의 고흥군청이 그리고 고흥 아이씨까지 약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이며 여수와 고흥을 이어주는 팔영대교까지 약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마을의 모습입니다. 해당 주택 주변은 농경지로 둘러싸여 있으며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깨끗한 남해안의 고흥 앞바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을 기준으로 북쪽으로는 우마장산, 천등산, 벼락산 등 고흥의 명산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 주변 경계로는 블록을 쌓아 만든 담장으로 잘 구분되어 있습니다. 입구를 통해 들어오시면 널찍한 마당이 위치하며 담장 아래로는 아기자기한 화초들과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약 팔십삼 평의 대지의 본체 건물의 연면적은 약 열 평 정도 되며 주택을 기준으로 동쪽으로 창고 용도로 쓰이는 별채가 위치했습니다.
해당 주택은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 좋습니다. 그리고 마을길이 대부분 포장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출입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고 해당 주택에서 약 사백 미터 정도만 가시면 이 차선 국도로 이어집니다. 또한 해당 주택이 위치해 있는 곳은 작은 시골 마을이지만 해당 주택을 기준으로 차량 삼 분 정도만 가시면 학교와 시외버스 터미널, 은행, 면사무소, 마트, 재래시장 등 일상에서 꼭 필요한 인프라가 잘 조성되어 있는 면소재지가 있어서 별다른 불편함 없이 시골 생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택은 남쪽을 향하고 있는 동시에 앞쪽으로는 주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일조량 좋은 밝은 집입니다. 주택 주변 유해시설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분묘나 분진 발생, 소음 발생, 악취 발생, 그리고 송전탑 등의 혐오시설이나 유해시설은 없습니다. 다만 주변 산 쪽으로 태양광 시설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유해시설이나 혐오시설은 아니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택의 경계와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택은 북쪽으로 국유지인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쪽으로는 밭이 위치합니다. 앞집과의 거리는 약 삼십 미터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땅의 폭은 가로폭 약 십오 미터 내외, 세로폭 약 십칠 미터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이백칠십칠 제곱미터, 약 팔십삼 평이며 건물의 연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 약 열 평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거실과 두 개의 방, 주방, 화장실, 창고, 마당으로 구성되며 건축의 주 구조는 시멘트 블록 구조로 준공 연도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수도는 현재 상수도가 들어오는 동시에 지하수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경계 내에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으며 입주는 즉시 입주하실 수 있고 입주 시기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지목은 답, 형상은 사다리형, 지형은 평지, 방위는 주택의 거실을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럼 주택의 실내 모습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가시면 주택의 거실이 위치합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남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두 개의 방과 화장실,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건축물 대장에 등록된 건평은 약 열 평 정도인데요. 실제로 느낀 건평은 훨씬 넓게 느껴졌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동쪽에 위치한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의 면적은 꽤 넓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도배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점은 주택 둘러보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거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욕실 겸 세탁실이 위치합니다. 작은 욕조도 설치해 두셨고요. 화장실의 면적은 충분히 넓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시면 작은 방이 위치하는데요. 작은 방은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행거도 설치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얼마 전 리모델링을 하셔서 싱크대 현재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하부장에는 대리석 상판이 깔려 있습니다. 집 전체적으로는 크게 수리하실 곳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도배나 장판은 직접 방문하셔서 체크하신 후 교체 여부 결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택은 주방과 작은 방, 거실, 그리고 안방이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쪽 마당의 모습이었습니다. 본체 실내의 모습이었고요. 주택의 외부와 별채의 모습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쪽에 위치한 별채인 창고의 모습입니다. 시골 생활 하시면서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외부 화장실도 하나 더 있고요.
담장 아래쪽으로는 아기자기하게 화초들과 조경수들을 재배하고 있었습니다. 창고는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도화면 가화리에 위치한 해당 주택의 총 매매가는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주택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생부동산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인생부동산에서 제공해드리는 여러분의 인생 매물 소식 놓치지 마시고 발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희 인생부동산은 계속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원하시는 분들은 인생부동산으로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